아니, 그대로, 그대로.
예, 지금 이사들은 친분 관계 이런 것들 때문에 총회의 어떤 흐름이라든지 하나님의 주권이라든지 이런 것을 전혀 고려치 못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우리 본교단이 바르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동성애 그동안 관련되어 가지고 지지라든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이런 사람들은 총장으로 세워서는 안 됩니다. 예, 아까 뭐 앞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안은 어떻게 되겠는가? 일단은 지금 총장 인준은 반대가 돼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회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모여진 곳이기 때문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장신대의 정체성 회복을 위하여 우리 목숨 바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뜻이 관철되지 않는다고 하면 계속해서 우리는 장신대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왜냐? 그것이 우리 시대의 사명이기 때문에. 장신대를 지키지 못하면 7개 신학대 함께 무너지게 되고 한국교회가 무너지게 되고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는데 어찌 보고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강둑이 지금 무너져가지고 물이 새고 있는데 그걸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걸 보고만 있으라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죠. 그 뚝을 막아야죠. 사람들에게 강둑이 무너졌습니다. 강둑이 무너졌습니다. 이 강둑 와서 막아주십시오 라고 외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장신대가 본래 성경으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회복되기를 기도하면서 최후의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여 싸울 것입니다. 과거에 독립운동했던 그분들이 나라를 지키는 그런 심정으로 우리 최선을 다하여 맞서서 싸울 것이고 그 다음에는 그때 가서 다시금 또 대응할 것입니다. 네.